그 사실은 저희도 몇 달 전부터 지금 그 굉장히 국내 혁신적이고 remarkable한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좀 만들고 싶어서 잡지를 하나 준비 중에 있거든요. 나중에 기회 되면 나눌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다음은 이런 관심사나 열정들을 어떻게 온라인에서 소셜 네트워크로 묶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가 있죠. 예, 그 원상, <laughs> 원상 씨 앞으로 모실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큐링, 큐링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. 큐링이 뭔가요?
큐링이요?
아, 그거 나중에 얘기합시다.
네. 갑작스럽게 질문하셔가지고 오원상입니다. 음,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지-, 일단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어, 저는 일찍 꿈을 찾았고 고등학교 때부터 게임, 게임을, 게임 제작자가 꿈이었습니다. 그 관심을 통해서 일본에 다녀왔고 게임 기획을 한 오 년간 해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그러던 와중에 저는 돈이란 걸 쫓게 됐어요. 네, 돈이란 걸 쫓게 되었고 게임이란 꿈을 저버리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돈을, 돈을 따라서 한 일 년을 다녀봤는데 또 재밌었습니다. 그것도 돈을 따라다니는 것도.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이 차, 이, 이런 파티에 참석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아, 제가 좀 가치가 나쁜 건가 이런 마음도 드는데, 아무튼 그, 그 당시엔 저는 돈이 최고였었어요. 그 돈을 쫓다 보니까 그것만 안 돼서 사람을 따라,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, 이 사람한테 무언가를 배우고 싶고, 이 사람의 비즈니스를 어떻게 배우고 싶고, 이 사람에게 돈 버는 소스를 제공받고 싶고, 사람을 따라다녔습니다. 이렇게 사람을 따라다니는 것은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은데 이런 것 같아요. 에스씨, 에스씨지에 만약에 제가 다양한 일을 거기서 참여, 참여했다면 제 꿈을 찾을 수 있고요. 제 그런 가치가 있었단 말이죠. 하지만 그 사람을 따라다님으로써 제 시간을 다 소모해버렸습니다. 한마디로 얘기해서. 사람을 따라다니면서. 물론 배운 것도 많고 실질적으로 실현한 것도 많습니다. 예를 들면 전 실제로 원룸도 지어봤고요. 제가 직접. 그리고 기존에는 뭐 쇼핑몰도 해보고, 뭐 예를 들면 교육사업도 해보고, 뭐 좀 행복했습니다. 그 당시에도. 음, 근데 뭔가 부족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찾던 게 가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. 그래서 제가 가-, 갈등했던 게 부동산 어플리케이션하고 방금 말한 관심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였습니다. 이 둘, 둘 중에 고민했었는데 부동산 네트워킹은 말 그대로 사람을 따라서 만든 서비스였고 투자도 받을 예정이었었고요. 하나는 제 가치, 제 진정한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꿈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시잖아요. 이런, 이런 루트로 오다 보면 대표님 만날 수밖에 없어요. 네. 대표님 만났는데 대표님께서 선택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큐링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네, 큐링 서비스는 간단합니다. 뭐 간단히 소-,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자면 관심을 공유하자는 겁니다. 기존의 텍스트나 뭐 미디어나 블로깅이나 이런 매, 이런 매체가 아닌 그 단지 자기 관심만 말해주면 돼요. 예를 들면 제가 고영 대표님한테 고영 대표님 뭐 무슨 말씀해 주셨다는 고영 대표님 무슨 책이 좋습니까? 고영 대표님 지금 읽고 있는 책, 기존에 이 년 전에 이 에스씨지브이를 에스씨지를 기획했을 때 읽으셨던 책, 그 전에 경험했던 경험들, 그리고 고영 대표님의 관심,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그 관심을 통해서 결국 고영 대표를 만났고 지금 이렇게 같이 실현하고 있지 않습니까? 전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예를 들면 에스씨지라는 행성을 만들고 그, 그 관심을 같이 키우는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, 저도 이렇게 현수 씨처럼 멋지게 준비하려고 했는데 아, 힘들었습니다, 저는. 네. 마지막으로 관심, 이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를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삼 분 토크라는 이름도 없이 벌써 이렇게 해온 지가 이 년이 된 것 같아요, 햇수로. 그다음 만으로 일 년이 넘었고. 어, 오늘 마지막 열정적으로 활동하시고 본인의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계시는 한 분이 더 계시다는 소문이 있네요. 그 아이프렌드라고 저도 이 교육회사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, 어, 장용석 대표님이시죠. 예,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그 사회복지사입니다. 아, 세 가지 마인드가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뛸 수 있는 열정, 열정. 그 다음에 어려운, 어려운 아이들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뛸 수 있는 열정, 그 다음에 감각, 그 다음에 눈물. 이 세 가지는 제가 사회복지를 처음 시작하면서 먹은 마음입니다. 그래서 그 마음을 갖고, 어, 일 인의 씨이오, 일 인의 엔지오를 꿈꾸고 팔 년 전에 단체를 설립을 했, 했고요. 지금은 법인 직원이 한 삼십 명 정도, 어, 어, 되는 단체로 성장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그 에스씨지랑 만나게 된 계기는 삼 년 전에 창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처음 시작이 되었는데, 우리 워커들은 사실은 이렇게 기계적인 어떤 뭘 이렇게 짜내고 만들어내고 컨설팅하는 건 굉장히 약합니다. 운의 좌뇌가 있는데 이게 감성적인 게 굉장히 강하지 이성적인 거에 좀 약하거든요. 근데 그런 때 우리 이제 에스씨지의 고영 대표를 만났는데, 그때 이제 저에게 사명감을 통한 단체 비전, 또 비전을 통한 스킬, 또 스킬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솔루션들을 정확하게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도 어떤 큰 결정을 내려야 될 때는 제가 정말 에스씨지의 고용 대표에게 전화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판단을 같이 하고, 혹은 제가 잘못된 판단을 했을 때 또 뭐라, 아, 얘기를 해주고, 또 저도 그거에 대해서 또 반박도 하고, 그래서 같이 성장을 합니다. 그래서 따로따로 태어나서 따로따로 어, 성장을 했지만 어느 시점에 만났는데 고영 대표가 꿈꾸고 있는 오십 년 후의 플랜과 제가 꿈꾸고 있는 오십 년 후의 플랜이 어느 정도 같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참 신기하다. 그래서 각자의 길로 정말 잘 가면 나중에 큰 것을 이룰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저희가 그렇게 컨설팅을 받은 어떤 프로그램들이 정말 지구 반대편에 있는 어떤 아이들에게 큰 가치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일이기를 굉장히 바라는데, 오늘 저희가 그 어려운 아이들이 만든 카드가 어, 페루, 그 남미까지 가는 어, 연계를 뚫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저 고영 대표님 그 나비형 인간에 보면 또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. 그래서 그런 향기를 정말 같이 머금고 어, 우리 에스씨지가 <laughs> 가는 동안 저희 청소년 아이프렌드도 어, 이렇게 같이 가서 정말 그런 향기, 그러니까 굉장히 가치 있는 일들을 만들어내는 단체로 어, 열심히 노력할 것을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 어, 약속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남자분들 다리 아프시죠?
예.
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. 아, 자리 잡고 앉았어요? 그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뭘 하든. 예, 사람밖에 없는 것 같고. 그래서 여러분들 끝난 다음에도 지금 이런 자리를 처음에 갖게 된 이유가 뭐 홍보라든지 이런 뜻이 아니라, 그러니까 모두 다 얘기를 다 못 해보셨죠. 한 분 한 분은. 그래서 어떤 분이 어떤 관심사가 있고 어떤 분을 만남으로써 내 삶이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뀔 수 있는 계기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. 저도 살다 보면. 그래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소개하게 된 이유도 어, 내가 혹시 관심 있는 것들 혹은 나를 움직이는 것들, 나를 감동시키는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런 분들을 여기서 못 만나는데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있는데도 못 만나고 헤어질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만은 좀 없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이걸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지금 소개된 이외에도 뭐 예를 들면 테드엑스 광운도 그렇고요. 시립 출신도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너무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분들이 사실 안에 속속 다 숨어 계세요. 그 다음에 저희 다음 파티를 하게 된 북스포 부룬디 같은 경우도 예, 오셨고 너무 재밌고 흥미롭고 아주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다 여기 오신 거거든요. 한 분 한 분이. 그래서 그 모든 분들을 다 일일이 소개시켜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해야지 마음이 좀 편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